멜로디가 들리고 있나요? 여러분께 BTOB. 아, 네. 오늘 모여서 우리 BTOB 포즈 한번 같이 할까요? 네, 우리 은광. 자, 우리 모여서 포즈 한번 네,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그 포즈 그대로 하시고, 이 포즈 이름이 뭐예요? 하신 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잠깐만. 은광 씨, 이 포즈 이름이 뭐예요?
왕의 귀환이요.
왕의 귀환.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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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살짝 도움 좀 드릴까요? 네. 왕의 귀환. 아, 좋습니다. 자, 우리 BTOB 특동. 네.
아, 여기 너무 간지러워요. 간지럽. 뭐야?
<laughs> 아, 네. 자, 우리 BTOB 모여서 다시 한번 정식으로 한번 포즈 한번 부탁 좀 드려볼까요? 네, 모여서. 자, 정면을 보면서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다른 포즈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우리 BTOB와 이야기를 나눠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를 주시고요. 네, 오늘 이곳에 BTOB를 정말 사랑하는 멜로디 분들이 많이 오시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정식으로 인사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넷, 안녕하세요, BTOB입니다.
BTOB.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자, 우리 BTOB 분들을 위해서 멜로디 중에서 또 한 분이 팬레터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부분만 좀 살짝 네, 읽어주시죠.
아우. 네네. 아, 네네. 네.
사연을 좀 읽어주시죠.
네. 아, 네. 팬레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orn to be BTOB 오빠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사는 고등학교 2학년 멜로디 이세민이라고 해요. 제가 편지를 쓰는 날을 기준으로 오빠들 좋아한 지 593일이고요. 컴퓨터 날짜를 기준으로 하면 603일째 좋아하는 중이에요. 사실 제가 오빠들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좀 특별한데요. 중학교 3학년 겨울 12월 8일에 일본을 가서 여행 첫날에 오빠들을 보게 된 후부터 좋아하게 됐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오빠들을 만난 건 정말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힘드네요. 네, 제가 힘들 때면 오빠들과 오빠들의 노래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큰 위로가 되어주어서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힘들 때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오빠들 노래를 들으면 너무 힐링되는 것 같고 기분이 좋아져요. 항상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BTOB 영원히 예지합사. BTOB와 평생 함께할 멜로디 이세민이.
네. 아, 자, BTOB에게 세미 멜로디가 네, 보낸 사연 준비했습니다.
네.
자, 꼭 해줘야 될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세민 멜로디에게 네, 우리 BTOB 분들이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네. 네. 세민아! 어딨니?
네, 이곳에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있어요?
네,
아, 이런 씨.
저쪽 있어요.
세민아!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화이팅! 오빠들이 언제나 옆에 있어줄게! 우리 평생 함께하자!
아, 네. <laughs> 자, 아쉽지만 또 우리 세민 양에게 또 멋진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BTOB와 또 인사를 하기 전에 벌써 시간이 됐어요. 시간이 바로 오늘 6시에 발매가 될 BTOB의 노래 비가 내리면, 아, Blue, BTOB Blue.
네. 네네.
네.
네네.
어차피 이제 오늘 이곳에 계신 분은 한번 노래를 네, 들어보신 분 계시니까 살짝 한번 공개 한번 해주세요.
네네.
살짝 한번. 네.
네, 현식 씨.
네, BTOB의 음악의 아버지 현식.
비가 내리면 내 맘에 내리면 네, 이런 노래니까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BTOB 다시 한번 마이크를 받아주시고 이제 플라워, 네, 카펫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BTOB의 멋진 무대도 네, 기대해 주시고요. BTOB Blue, 네, 비가 내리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가기 전에 오른쪽 보면서 인사 한번 팬 여러분들, 네, 네, 마음껏 표현해 주시고, 와, 자, 왼쪽도 한번 가서, 왼쪽도 가서 인사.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2층, 3층에 있는 우리 멜로디아도 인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BTOB 꽃길을 걸어주세요. 네. 네. 자, 꽃길을 걸어주시고, 네. 자, 이제, 네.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녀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